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나박셀리나.
진아입니다.
오늘은
짜잔!
칠라칠라 화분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다시 가요.
Go go!
고고고!
이제 열어볼 거예요.
뭐죠? 가야볼까요?
자, 일단 이것부터 떼주시고요. 이렇게 떼면서 이렇게 열어줄게요. 자, 이거 과자랑 과자 과자랑 또 이제 화분을 만들 꽃이 있습니다. 이제 또 통이 들어있어요.
안 돼!
지금부터 만들기를 시작해볼까요?
아직이에요!
진아부터 기다릴게요.
됐다.
이제 생크림도 뜯어볼까요? 생크림 여기 있어. 자, 이제 머핀을 중심으로 뜯어주세요. 머핀! 자, 이제 머핀 뜯어주세요. 머핀 한 개만 뜯어주세요. 껍질을 이제 머핀을 눕혀주세요. 머핀을 눕혀주고 한 이 정도? 이 정도 크기로 잘라줄 거예요. 자, 칼을 손에 이렇게 잡고 문질러야 돼요.
그리고요.
동생 이거 빼주세요. 좀.
종이 빼고 잘라줘요.
근데 이거는 어디서 배웠어?
어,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자르면 안 되는데, 진짜.
헐.
왜?
이렇게 자르면 안 돼.
그냥 해.
아, 그냥 마음대로 해. 괜찮아.
그냥 해. 어차피 이거 흙 아니야? 흙으로 쓰는 거지.
어.
괜찮아.
자, 이제 진아 아니 아직이야 이건 아직.
아니, 아직이에요.
그냥 언니 따라하면 돼.
전이 따라해봐. 여기다가 이거 넣어. 나도 잘못 잘랐어.
괜찮아.
아,
이 칼이 잘 안 들어서 그런 것 같아.
커피
이거 어떡하지? 여기다 그냥 싹
맛있겠다. 먹고 싶.
이거 먹으세요.
이제 생크림을 발라줄게요. 전 이제 생크림을 아니요.
나 먹으면 돼요?
다 완성시키고 먹어야 돼요. 이제 생크림을 뜯어줘. 이렇게 뜯어줘요.
아,
자, 이렇게 해주고 짜잔! 이제 숟가락 주십시오.
아, 칼로 하면 안 돼요? 아, 숟가락.
엄마 아빠가 이제 숟가락 가져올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언니, 언니.
째깍 째깍.
지금 뭐 한 거야? 때까지가 뭐야?
대박.
진아니 아있다. 어, 도와줘.
안 돼. 어.
아까 본
주세요. 크림 주세요.
잘 안 발라져.
이거 칼로 해, 칼로.
칼로 하는 게 나아요. 자, 저는 칼로 바꿨어요. 그래요.
맛있어요, 야요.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그 만들기 하는데 먹는 사람, 먹기만 하는 사람 있는 것 같아요.
생크림을
한 명이 계속 입으로 식물 만들기 아니에요? 이거 식물을 막 먹는 것 같은데.
이거 왜 하는 거죠? 지금?
몰라요.
어, 그리고 새로 저기 옷인데 이미 저기 크림이 막 묻어가지고 난리가 났네요.
식목일 괜찮아요.
자, 저는 이렇게 한가득 풀어서 그냥 할게요.
흙이 더 많아야 돼요. 나무를 심으려면 흙이
엄마는 이거 몰랐어요.
가위 주세요, 이거 가위.
가위 없어요. 왜요?
일부러 한 거예요. 나박스 찍으면. 오케이?
칼 여기 있어요. 거기 이파리인데 핑크색 이파리군요.
아빠도 먹네요.
그렇군요.
맛있네.
아빠도 만나요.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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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똥케이크입니다. 똥케이크에 생크림을 발라줄게요.
와.
또, 똥인 것 같은데.
난 또 화분을 만든다길래 진짜 화분 만드는 줄 알았어.
아, 이거 먹는 거 같아.
이걸 하고 싶어요, 예쁘네.
크게.
쿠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쿠키 만들 거예요.
아이싱을 뭐 한다며.
아이싱으로 이제 데코를 해볼 거예요.
저기 색깔 많아요. 노란색, 초록색.
알아. 일단 이거.
진아의 색깔 많이 있다.
자, 이거는 이제 갈색 막대기를 할 거고요.
초록색, 노란색, 핑크색.
살살해야 돼, 안 그러면 부서져.
알아. 부서진 적 있거든.
저 친구는 아이싱을 빨아먹고 있어요. 어떡하죠?
진아 이제 그냥 쭉 짜서 이따 먹을 거야.
데코를 해야 되는데 아이싱을 빨아먹는 친구가 한 명 있어요.
자, 이거를 저는 이렇게 쭉 짜줄 거예요.
데코를 입에다 하나 봐요.
근데
이렇게 해주고 딸기
근데 오늘은 이거 왜 하는 건지 소개를 안 했네?
알고 해야 되는.
네. 아, 맞아.
식목일이라서 엄마가 준비를 했어요.
오늘 4월 5일 식목일.
3월 3일이에요.
아, 그래요?
미리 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네. 미리 4월 5일 거를 왜 나무를 못 심죠?
나무를 못 심으니까 땅이 없어요, 저희가.
아, 땅, 땅을 사야 되는데 땅을 못 사고 있어요.
재밌잖아요, 이것도. 야외 활동이 아니라 어,
네, 재밌네요. 집에서.
여기 있잖아 나무.
여자아이들이 두 명이라 이런 거 좋아하네요.
어.
네, 식물이 집에 있고.
이거 진짜 물 같아.
짠!
슬라임이야 완전.
노양, 노양을 만들어요.
맛있겠다.
입에다가 이 친구도 넣는데요? 이거 한참 걸릴 것 같으니까 타임랩스로 찍는 건 어떨까요?
다시 타면서 너무 오래 걸려.
안 돼!
이거 편집이 너무 힘들어져요, 그러면.
그러면 내년 나와요.
내년에 나와. <laughs> 편집이 2년 걸려.
바이바이.
이따 만나요.
네, 이따 만나.
안 돼. 이따 안 돼.
아, 이거 언제 다 기다려요?
타임스 하고 돼.
어?
괜찮아요.
괜찮대.
괜찮아. 편집 이따.
어디요?
아, 편집이 내년 나와도 타임랩스로 해야 돼.
편집이.
타임 쓰래 그럼.
어, 고맙습니다.
자, 이제 어, 어, 네.
응, 저기는
먹방입니까? 당신은 먹방을 하는 중입니까?
진아야.
진짜.
여기다 또 해야 돼. 이거 머핀 또 있어. 이거 또 꾸며 언니처럼.
자, 엄마 이제 나 접시를 갖다 주세요.
여기다 꾸며야.
오케이, 이제 다시 동영상으로 돌아왔어요. 저는 이제 빵이랑 생크림을 다 발랐고요. 이제 요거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촬영 스태프 브레이크 타임 가져야 돼요. 외장영화드 못 봤어요? 같이 찾자 우리 촬영 친구 촬영 친구 우리 같이 쉬자. <laughs> 촬영 친구가 더 힘든 건 어떤 이유죠? 제가 그- 근데 지금 세트장이 자꾸 앞으로 나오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지금 먹방러가 <laughs> 먹방러가 계속 앞으로 나오고 있어.
자, 요거를 요거를 넣어줄 거예요. 자, 영, 해.
촬영 친구 우리 가서 좀 쉬자. 샤워? 그래 샤워. 촬영 친구.
자, 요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나와. 촬영 친구 이거 가져가. 어?
자양 친구,
이제
촬영 친구.
자양 친구가
자자자 좀 과자를 넣어줄 거예요.
뭐야?
과자를
딸기만 자 딸기.
자, 이렇게 주시고요. 이제 저는 냉동실에서 그걸 가져올게요.
아,
자, 이제 직접 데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이거 봐봐, 이거 조금이.
와! 이건 진짜 소금이래요. 자, 꽃 먼저 넣을게요.
아니 다른 조금이. 조금이.
꽃 먼저. 자, 그리고 꽃입니다. 꽃을 꽃 안에다가 심어주는 거예요.
진아가 해줄게.
심어주고 꽃 바깥쪽에다가 일단 사탕을.
진아가 이거요.
이거 이 마이크.
자, 이제 데코를 했는데요. 사탕이랑 꽃을 여기다 놓- 넣고요. 이제 여기다가 또 다른 걸 놓을 거예요. 자, 요거 꽃 과자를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예쁘겠죠?
아직 안 됐어.
이렇게.
아직 안 됐어.
아이고, 너무 해.
크게 보.
자, 이제 요거를 지금 여기 리나라고 써있어요.
뭐라고 써 있어요? 어, 보여줄게.
자,
보여줘. 음, 리나라고 돼 있고, 여기는, 여기는 뭐라고 써 있어요?
리나. 여기는 진아라고 썼어요.
아, 진아라고 썼어요.
진아 근데 빨아먹었어요.
아, 보, 보- 보여주세요.
빨아먹었어요. 자, 다시 언니가 진아 써줄게요. 언니가 진아 써줄게. 물티슈 주세요.
그냥 옷에서 닦으세요.
안 돼요. 새 옷이에요.
어차피 더러워지는데.
다리 있어야지. 됐죠?
지금 촬영 친구 한 명이 지금 가버려가지고.
짠! 진아는 핑크색이 좋아. 오늘도 재밌었나요?
오늘세요.
다음 영상도 재밌게 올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
아이 작가님 꾹꾹 눌러야 돼요. 빠이빠이.
안녕!
사랑해요.
지금 이게 왜 여기다가 놓은 거죠?
식물이라서요. 이게 오늘 식목일
음.
아직이에요. 아직이.
날이어서
네.
아직이에요.
요 왼쪽 두 개는 진아 거, 오른쪽 두 개는 리나 거.
네, 맞아요.
맞죠?
지나는 아직 저질러.
자, 진아 뿌이 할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찰칵. 됐습니다.